카 익스테리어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자동차 디자인의 미래를 흔들 새로운 거대한 존재, 바로 2026 한화 썬더 K9 픽업트럭을 깊숙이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픽업트럭이 아니라 군사 등급의 기술을 일상 도로용으로 재해석한 진정한 괴물 같은 존재입니다. 산업 및 방위 기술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한화는 오랜 기간 축적한 견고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소비자용 픽업 시장에 과감하게 뛰어들었습니다. 그 결과 경쟁을 넘어 존재감 자체로 압도하는 미래적 디자인과 완전히 새로운 철학을 지닌 픽업트럭이 탄생했습니다. 썬더 K9이 시야에 들어오는 순간 한화가 얼마나 이 차량을 극적으로 돋보이게 만들기 위해 공을 들였는지 단번에 느낄 수 있습니다. 정면 디자인은 매우 강렬하고 거대하며 뒤로 물러서지 않는 공격적인 분위기를 풍기고 있습니다. 전체 전면을 가로지르는 넓은 그릴은 장갑판을 연상시키는 패턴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 위를 가느다란 LED light bar가 날카롭게 가로질러 차량의 존재감을 더욱 강조합니다. 그 아래에는 세로로 배열된 dual projector lamp가 마치 경계태세를 갖춘 눈처럼 자리잡아 차량 전체가 준비된 기계처럼 보이게 합니다. 전면의 모든 면은 깎아낸 듯한 구조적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무의미한 곡선이나 장식은 없습니다. 모든 요소가 영웅적인 장갑차 같은 미래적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K9의 강력한 존재감은 더욱 뚜렷해집니다. 거대한 35인치 all-terrain 타이어와 단단한 단조 알로이 휠은 내구성과 시각적 임팩트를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각진 휠 아치는 군용 차량을 연상시키며 도어를 따라 길게 뻗어있는 직선의 shoulder line은 차량을 더욱 길고 강인하게 보이게 합니다. 한화는 문 힌지를 강화해 문을 열고 닫을 때 묵직하고 기계적인 느낌을 주도록 설계했습니다. 사이드미러 역시 일반 픽업과는 전혀 다른 디자인으로 레이더와 카메라, 야간용 floodlight가 통합된 공기역학적 센서 pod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12.5인치의 높은 지상고는 오프로드 주행에 최적화되면서도 미래적 디자인의 세련미를 잃지 않고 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견고함과 디자인 감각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전체 폭을 가로지르는 LED light strip은 양쪽 끝까지 이어지며 어둠 속에서 강렬한 실루엣을 만들어냅니다. Tri-motion 세 가지 방식 유합식 tailgate는 전통적인 방식으로 아래로 내릴 수도 있고 옆으로 열 수도 있으며 수평 플랫폼 형태로 고정해 작업대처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적재함은 한화의 방산 기술에서 개발된 복합 아머 소재로 코팅되어 있어서 긁힘, 열, 화학물질, 충격 등에 매우 강합니다. 숨겨진 tie-down point, 모듈형 rail tool 시스템, 전원 콘센트들이 탑재되어 있어 트럭 적재함이 이동식 작업장으로 변합니다. 후면 범퍼에도 견인고리, 지형 센서, 자동 스텝 등이 통합되어 있어 실용성과 기술력이 모두 느껴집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외부의 강인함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가 펼쳐집니다. 군사용 차량의 질감 대신 항공기 조종석과 프리미엄 EV 라운지를 연상시키는 미래적이고 세련된 공간이 펼쳐집니다.
대형 파노라마 OLED 디스플레이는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해 실내 전면을 우아하게 감싸고 깊고 선명한 그래픽이 차분한 하이테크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센터 콘솔은 floating 구조로 matte black 마감과 터치 시에만 활성화되는 감응성 컨트롤을 사용합니다. Crystal cut rotary gear selector는 점등되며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더해줍니다. 좌석은 한화의 정찰 차량에 사용되는 진동 흡수 기술이 적용돼 거친 지형에서도 승차감이 편안합니다. 고품질 합성 가죽은 온도 조절 능력이 뛰어나며 오염과 마모에 강해 실용성도 함께 제공합니다. 2열 좌석은 완전히 평평하게 접혀 장비나 캠핑용품을 싣기에 넉넉한 공간이 확보됩니다. 실내 분위기를 감싸는 ambient LED lighting은 원하는 색상으로 조절할 수 있으며 smart glass roof는 햇빛의 양에 따라 자동으로 농도를 조절합니다. 본니트 아래에는 한화의 신형 3.4리터 twin turbo hybrid assist V6 엔진이 자리잡아 약 470마력과 690Nm의 토크를 뿜어냅니다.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2초 기가속에서 강력한 토크를 제공해 부드러운 힘있고 강한 가속감을 만들어줍니다. 눈길, 산이, 암석, 진흙, 도심, 에코, 스포츠, 전술 모드까지 총 8가지 지형 주행 모드가 제공되며 전술 모드에서는 토크 감조와 저속 안정성이 극대화돼 정교한 오프로드 주행이 가능합니다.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은 고속에서는 차고를 낮추고 험로에서는 차고를 높이는 방식으로 능동적으로 작동합니다. 기술 부분은 더욱 놀랍습니다. 한화의 Sentinel Vision 360 시스템은 카메라, 레이더, 라이다, 그리고 실제로 날아가는 마이크로 드론까지 조합해 운전자에게 실시간 항공 시야를 제공합니다. 좁은 오프로드 지형을 확인할 때 드론이 앞서 날아가 상황을 보여주는 기능은 픽업트럭 세계에서 완전히 새로운 단계입니다. 주차용 견인 기능도 자동화되어 있고 오프로드에서는 증강현실로 노면 정보와 경로를 windshield에 겹쳐 보여줍니다. 지문, 얼굴, 음성인식까지 지원하는 바이오 인증 시동 기능은 기술의 미래를 상징합니다. 도로 위에서 썬더 K9은 그 크기와 외형과는 달리 놀랍게도 안정적이고 정교하게 움직입니다. 조향은 정확하고 반응이 빠르며 서스펜션은 노면 변화에 즉각 대응합니다. 하이브리드 토크는 부드럽고 힘있게 전달되어 어떤 상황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도심이든 산악 오프로드든 이 트럭은 모든 환경에서 일관된 자신감과 통제력을 보여줍니다. 주행을 마칠 즈음이면 2026 썬더 K9 픽업트럭이 경쟁 모델이 아님을 명확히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은 군사기술, 미래적 디자인, 고급 엔지니어링이 하나의 완성된 작품처럼 결합된 상징 같은 차량입니다. 내구성과 성능을 넘어 기술적 세련미까지 갖춘 경쟁보다 몇 년은 앞서 있는 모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강인함과 이노베이션을 동시에 원하는 이들에게 썬더 K9은 새로운 기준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카익스테리어에서 2026 썬더 K9을 깊이 있게 살펴보았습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전 세계 가장 흥미로운 차량들을 계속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